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샵 서울렙타일입니다. 얼마 전에 네이처아쿠아시스템과 서울렙타일이 콜라보로 만들었던 축양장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요. 오늘 등기구 작업이 소켓 작업이 마무리가 돼가지고 유브이비 램프랑 natural light, 유브이에이 램프를 달았거든요. 그래서 이 마무리된 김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보시면은 기존에 사용하던 게 부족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엑소테라 테라리움이니까 엑소테라의 유브이와 유브이에이 램프, natural light가 유브이에이 램프거든요. 이렇게를 사용했고요. 전 개인적으로 고출력을 좋아해요. 왜냐면 엑소테라에서 나온 것 중에 제일 좋은 유브이 램프가 고출력이다 보니까, 그래서 요 제품들 십삼 와트, 이십오 와트 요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진정한 내돈내산, 요즘 유튜브에서 말들이 많던데 이 프레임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정말 내돈내산입니다. <laughs> 꽤 많은 비용을 들였고요. 그게 이제 이렇게 조명이 나오니까 볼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보면은 이제 밑에는 사육장 맨 위에는 조명을 엑소테라 캐노피 compact top을 설치를 했어요. 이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엑소테라 테라리움의 활용 점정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뒤에 소켓은 기존에 쓰던 게 있어서 도핀 걸 썼고요. 그 밑에들은 뒤쪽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소켓을 두 개씩 달았습니다. 도핀 사용하던 거 썼고, 여기 보시는 게 엑소테라에 새로 나온 이 제품이에요. 등기구예요. 전부 다 이걸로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러기에는 도핀 소켓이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laughs> 요렇게 몇 개만 썼습니다. 보면은 이제 사실 다 전부 다 일 층과 이 층도 전부 다 캐노피를 쓰고 싶었었는데 compact top을 엑소테라 못 쓴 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칸들은 요렇게 관점이 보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 캐노피가 올라가면 막히다 보니까 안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면 봐야 되다 보니까 좀 좁아서 특히 밑에 칸 같은 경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위에가 이렇게 좀 뚫려 있으면 이 메쉬망을 통해서도 생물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불을 꺼놨더니까 안 보이긴 하지만, 아, 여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도 보여서 어쩔 수 없이 밑에는 compact top을 사용을 못했어요. 그 부분이 좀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뭐 다 제 욕심대로 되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방문하신 분들이 생물들을 보기 편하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해서 이렇게 위에만 했고 소켓 다 마무리됐습니다. 아, 진짜 뿌듯합니다.
양쪽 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혼자서 보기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야밤에 이렇게 완성하고 나서 보니까 그냥 혼자 그냥 감정에 취해서 <laughs> 이렇게 영상을 남겨봅니다. 이렇게 멋진 축양장을 만들어준 네이처아쿠아 시스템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엑소테라가 최근 멋진 파충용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 아까 그 등기구도 그렇고, 어, 앞으로 신제품들, 국내에는 그동안 출시가 안 됐던 제품들까지 해가지고 좀 많이 들어와 주셔서 그 부분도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충류를 키울 때 가능하면 좀 멋있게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용품들을 좀 개발해서 자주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좀 해볼게요. 전 개인적으로 이런 파충류 키울 때, 키울 때 제일 끝판왕은 생물방을 별도로 갖는 거지만, 그전에는 이렇게 축양장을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파충류 용품의 끝판왕이라고 보거든요. <laughs> 축양장을 이렇게 해놓고 딱 해놓으면 기성품 말고 딱 사이즈에 맞게끔, 왜냐면 엑소테라 테라리움이 규격이 일반적인 기성품, 기성품 진열대라고 그럴까요? 그런 걸 쓰기는 조금 애매해서 약간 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문 제작해서 쓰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고민했던 축양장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다 보니까 아, 그냥 좋아서 영상을 남겨보고요. 이 안에는 이제 저희 매니저님과 직원분들이 멋진 생물들 넣어서 멋지게 꾸며주실 겁니다. <laughs> 저의 역할은 여기까지. <laughs> 아이고, 좋네요. 뭐 오랜만에 이렇게 전기 작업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뭐 별건 아니지만 <laughs> 이렇게 해서 기분이 좋아서 마지막으로 영상을 좀 남겨보고요. 어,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들, 매장이 발전되는 모습들, 그리고 하나하나씩 더욱더 업그레이드 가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발전하는 서울렙타일 파충류샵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